애팔래치아 주립대학에 재학 중인 여학생 A는 아침 수업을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기숙사에 거의 도착했을 무렵 강의실에 노트를 두고 왔다는 사실을 깨닫고 다시 캠퍼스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쯤 걸었을까 사촌 마틴이 길 끝쪽에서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이번 학기 들어 한 번도 만나지 못해 반가운 마음으로 마틴과 인사를 나눴으며 정류장까지 함께 걸어가며 그동안의 안부를 물었습니다. 마틴은 다음 학기부터 전공 수업이 시작되기 때문에 클래스에 대해서 서로 정보를 주고받았으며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 모르겠다는 고민도 함께 말했습니다. 마틴은 캠퍼스 안에 있는 학생 아파트에 들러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고 이제는 집으로 돌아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둘은 십오 분 정도 이야기를 나누며 캠퍼스 길을 따라 걸었을 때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고 때마침 버스가 도착해 여학생은 버스에 올랐습니다. 여학생은 마틴에게 손을 흔들어 인사했는데 이 목격을 마지막으로 마틴 로버츠는 실종됐습니다. 열아홉 살의 마틴 로버츠는 노스캐롤라이나 커너빌 출신으로 조용하지만 친구들을 잘 도와주며 느긋한 성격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축구를 좋아했던 마틴은 결국 학교 축구선수로 활약하게 됐으며 고등학교 때는 축구부 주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학교 후배나 친구들은 그가 축구부를 잘 이끌어 나가는 리더십을 보고 그를 부러워했으며 이런 환경은 마틴이 자신감을 갖는 데 큰 역할을 한 듯 했습니다. 진로를 결정해야 되는 시점이 다가오자 마틴은 예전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던 비즈니스와 회계학에 대해 공부하기로 결정합니다. 평범한 환경에서 자라지 못한 마틴은 부모님은 이혼하신 상태로 서로 연락조차 주고받지 않고 있었으며 마틴은 아버지와 새어머니 그리고 의붓 누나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틴의 부모님, 새어머니, 의붓 누나 모두 제임스 일에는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특히 고등학교 졸업식 날은 마틴 친부모님이 모두 참석하셔 행복하다는 말을 친구에게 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마틴은 집에서 두 시간 떨어진 애팔래치아 주립대학교 회계학과에 진학해 캠퍼스 안에 있는 학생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마틴의 아버지는 아침부터 마틴에게 계속 전화했지만 아들은 도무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틀 전 마지막 통화를 했을 때 다시 전화해서 이번 학기 학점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아르바이트로 모은 돈은 얼마나 되는지 아버지와 상의하기로 했습니다. 거의 매일 잠깐이라도 아들과 통화했던 아버지는 어제도 전화가 되지 않았고 오늘 아침도 통화가 되지 않자 좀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학교와 아르바이트를 함께 병행하고 있어 정신없이 보낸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까지 연락이 안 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마틴을 걱정하고 있던 시각 마틴은 집에서 룸메이트와 함께 간단한 아침을 먹으며 이런저런 농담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마틴의 휴대폰은 방에서 계속 진동하고 있었지만 그는 아래층에 있어 듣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마틴은 룸메이트에게 도서관에서 공부해야 한다며 서둘러 집을 떠났는데 시계를 보니 오전 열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집을 떠난 마틴이 다시 목격된 시간은 점심시간쯤으로 마틴의 사촌이 그를 캠퍼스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던 것이 마틴의 마지막 모습이 되었습니다. 마틴의 친구들은 계속 전화했지만 전화를 받지 않는 마틴을 찾기 위해 마틴의 아파트에 들려 그의 방문을 두들겼습니다. 마틴은 이 학년 회계학과 그룹 채팅방 리더였는데 그가 어떠한 공지도 없이 채팅방에서 나간 것이 이상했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은 그에게 무슨 일인지 문자했지만 문자를 읽지도 페이스북에 들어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마틴을 만나기 위해 그의 집을 찾았지만 그는 집에 없었습니다. 아버지 역시 벌써 이틀째 소식이 없는 아들이 걱정되어 아파트 관리인에게 연락해 아들 집을 확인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관리인은 마틴 룸메이트에게 전화해서 그의 방을 확인해 줄 것을 요청했고 룸메이트가 마틴 방을 확인하자 방은 평소와 같이 깨끗이 정리되어 있는 상태였지만 한 통의 편지가 책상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편지를 읽은 룸메이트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마틴 아버지에게 연락해서 편지를 읽어드렸습니다. 편지를 들은 아버지는 놀라서 바로 차에 올라타 아들의 아파트로 향했고 룸메이트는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아버지는 편지 내용의 일부만 공식적으로 발표했고 나머지는 개인적인 문제였기 때문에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공개한 내용은 부모님이 너무나 많은 것을 자신을 위해 제공해 주었지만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자신에게 실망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마틴은 자신을 실패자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스스로 사라지는 것을 선택한 듯 보였습니다. 마틴의 방에서는 편지 외에도 노트북, 지갑, 휴대폰이 발견됐으며 하루 전에 쇼핑한 음식물들은 마틴 방에 있는 냉장고 안에 없었습니다. 경찰은 마틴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캠퍼스 버스 정류장을 중심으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마틴은 애팔래치아 주립대학교에 입학하게 되면서 집을 떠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했습니다. 캠퍼스 안에는 학생 아파트가 이곳저곳에 위치해 있었는데 마틴 역시 학교 안에 있는 아파트에 거주하게 됩니다. 부모님의 품을 떠나 자유를 얻게 된 학생들은 밤마다 술판을 벌이게 되는데 마틴 역시 아이들과 함께 술을 마시는 일이 잦았지만 그는 술을 즐겨 먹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과 늦게까지 어울릴 경우 어김없이 술을 마시는 일이 많았고 이날은 친구들과 술을 마신 후 캠퍼스 반대쪽에 있는 자신의 아파트로 돌아가기 위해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학교 경찰은 아이들이 술을 마시고 운전하는 경우가 많다는 걸 알고 늘 밤에는 음주운전 조사를 강화했습니다. 경찰은 비틀거리며 운전하는 마틴의 차량을 세웠고 술을 마실 수 없는 나이에 음주한 사실과 취한 상태로 운전까지 한 것이 발각되면서 바로 체포됐습니다. 경찰서에 갇히게 된 마틴은 자신을 꺼내줄 사람이 필요했고 여자친구에게 전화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사귀던 여자친구는 고향에서 계속 살고 있었기 때문에 두 시간 거리를 운전해와서 마틴을 픽업한 시각은 새벽 다섯 시였습니다. 여자친구에 따르면 남자친구가 술을 먹고 운전한 사실에 화가 났으며 더욱이 만나자마자 마틴이 몇만 원을 빌려달라는 말에 경찰서 앞에서 싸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새벽에 두 시간을 운전해 남자친구의 바보 같은 짓거리를 처리해야 하는 것도 속상한데 몇만 원도 없어서 빌려달라는 모습에 화가 났다고 합니다. 이날 마틴은 운전면허증을 빼앗겼으며 여자친구와도 헤어지게 됐습니다. 아침이 밝아오자 마틴은 아버지께 전화드려 음주운전으로 면허증이 취소됐다는 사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새로운 생활을 잘 이끌어가지 못하는 마틴의 이야기를 듣고 바로 학교로 달려가 마틴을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아버지와 새어머니는 마틴이 주말을 보내고 다시 학교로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일요일이 되자 마틴은 이번 학기를 휴학하고 싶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힘들어하는 아들을 본 아버지는 이번 학기는 쉬라고 허락했으며 그냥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아르바이트를 찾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조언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찾고 있던 마틴은 아버지 친구분 중에 한 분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일하기로 결정합니다. 아버지 친구분은 마틴이 나이보다 성숙했으며 설거지부터 주문받는 일까지 척척 잘해냈기 때문에 그가 비즈니스에 소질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마틴은 식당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신의 아이디어를 아버지 친구분께 이야기했고 많은 도움이 됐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한 학기를 휴학한 마틴은 이천십육 년 일월 십육일 학교로 다시 복학했습니다. 마틴은 캠퍼스 안에 위치한 학생 아파트에서 살고 싶지 않다고 말해서 캠퍼스 밖으로 이사 나왔습니다. 마틴은 학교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에서 두 명의 룸메이트와 살기 시작했지만 그는 사 개월 뒤 사라지게 됩니다. 마틴이 사라졌다는 소식에 아버지는 급히 아들 아파트로 향했으며 아들을 마지막으로 목격한 조카를 만났습니다. 마틴 사촌에 따르면 마틴은 오전에 학생 공동하우스에 들렸다 집으로 돌아간다고 이야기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학생 공동하우스를 방문해서 오전에 마틴이 이곳을 다녀갔는지 조사했지만 누구도 마틴을 보지 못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경찰은 마틴 휴대폰을 포렌식하기 위해 시도했지만 그는 아이폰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비밀번호로 잠겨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마틴은 전화나 문자가 오면 첫 화면에 뜨게 설정이 되어 있어 경찰은 걸려온 전화번호와 문자 일부를 확인할 수 있었지만 모두 잘못 걸려온 전화거나 광고 문자들 뿐이었습니다. 마틴이 사라졌다는 소식이 학교 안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마틴의 여자친구에 따르면 실종 삼 일 전에 고등학교 동창 채팅 사이트에서 마틴이 며칠째 어떠한 소식도 올리지 않아 그가 괜찮은지 문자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실종 하루 전 문자에서 마틴은 누구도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으며 누구와도 이야기할 사람이 없다고 말해 여자친구는 그가 고민거리가 있는 듯 보였다고 했습니다.
전단지가 뿌려지자 한 여성이 경찰로 목격자 제보를 해왔습니다. 다운타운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길에서 마틴과 비슷한 남학생을 목격했다고 진술했으며 그가 걸어가고 있던 방향은 트라웃 호숫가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녀가 목격한 시간은 마틴이 사촌과 정류장에서 헤어지고 한 시간 반 뒤였기 때문에 마틴이 확실해 보였습니다. 트라웃 호수 근처에는 등산할 수 있는 트레일과 산책할 수 있는 곳, 잔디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마틴이 음식을 챙겨와 혼자 조용한 시간을 갖거나 또는 어떠한 일이 이 근처에서 일어날 수 있다고도 판단했습니다. 경찰은 헬리콥터와 수색대를 조직해 호수 근처를 밤늦게까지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마틴의 삶을 조사하던 경찰은 가족과 친구들은 전혀 모르는 그의 개인적인 삶을 알아내고 가족들에게 소식을 전달했습니다. 룸메이트들은 가끔 마틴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마틴이 오늘은 사촌을 만나 놀았다고 이야기했지만 사촌 여학생을 인터뷰하자 그녀는 이번 학기에 전혀 교류가 없었으며 버스 정류장에서 만난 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진술했습니다. 더욱이 마틴은 이번 학기에 복학하지 않고 계속 휴학하고 있던 상태였는데 아무도 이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마틴은 학교 근처에 있는 다른 단과대학 온라인 코스를 다섯 과목 정도 수강해 듣고 있었습니다. 단과대학을 찾아가 마틴의 성적과 출석 여부를 조사하던 경찰은 그가 온라인 수업을 잘 따라하고 있었으며 숙제도 모두 제출했지만 실종 한 달 전부터 더 이상 수업에 출석하지 않고 있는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의 조사를 통해 아들의 삶을 전해들은 아버지는 마틴이 왜 모든 고민을 가족과 함께 상의하지 않았는지 안타까워했습니다. 마틴 방에서는 또 한 가지 특이한 것이 발견됐는데 우울증 약이었습니다. 그의 주민번호를 조사했지만 마틴이 병원을 방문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그가 이 약을 구입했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정신적으로 힘든 상태였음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호수 근처에서 버스를 타지 않은 것과 히치하이킹 제보가 없는 것으로 보아 마틴은 계속 걸어서 이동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의분 누나에 따르면 마틴은 등산하는 것을 좋아는 했지만 땀을 흘리고 난 뒤에는 빨리 샤워하는 깔끔한 성격으로 계속 산에 며칠씩 있을 것으로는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마틴의 아버지에 따르면 그는 굉장히 활동적이긴 했지만 캠핑은 다섯 번 정도 가족과 함께 다녀왔기 때문에 경험치가 많이 없어 혼자 여러 날을 산에서 보내기에는 어려워 보인다고 했습니다.
버스 보안 카메라에 찍힌 마틴의 모습 역시 긴 여행을 떠나는 모습이 아닌 간편한 옷차림이었습니다. 가족은 등산이나 캠핑보다 마틴은 어렸을 때부터 바닷가로 놀러간 적이 많았기 때문에 바다나 호수를 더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마틴이 바닷가나 호수를 갔다면 그의 문신이 사람들의 눈에 띄었을 것으로 보였는데 그는 세 개의 산모양 문신이 왼팔에, 몸에는 밥 말리의 노래 가사가 문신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마틴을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지만 어떤 흔적도 전혀 발견할 수가 없어 수사는 진전이 없었습니다. 실종 사 개월 뒤에 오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인디애나주 경찰이 마틴 실종 담당 경찰에게 확인 전화를 해왔습니다. 인디애나에서 회색 뉴발란스 운동화가 잘린 발과 함께 발견됐고 실종자 명단을 조사하던 중에 마틴이 같은 운동화를 착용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내고 확인 전화했다고 전해왔습니다. 경찰은 마틴의 부모님 디엔에이를 채취한 후 발견된 발의 디엔에이를 조사한 결과 마틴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경찰과 가족은 마지막으로 목격됐던 호수 바닥을 뒤지기 시작했고 인간에게서 나오는 가스 냄새를 맡을 수 있는 수색견과 함께 호수를 계속 돌았지만 수색견은 어떤 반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마틴이 스스로 사라진 것인지 범죄에 연루됐는지 또는 사고를 당했는지 수사할 수 있는 길이 막혀 수사는 종료된 상태지만 가족은 마틴을 찾기 위해 여전히 노력하고 있습니다.